새가 뭘 먹을까요? 응? 땅속에 벌레가 있을까요? 너무 예쁩니다. 무엇을 막 쫓고 있을까? 땅속에 벌레가 있나? 벌레 잡아먹나 봐요. 간만에 새 본 것 같습니다. 드문 새, 오! 지렁이 잡았는가 보다. 아, 지렁이 잡아먹나 보다. 아, 지렁이 잡아먹으려고 저렇게 땅을 쑤시는구나. 오, 맛나게 먹네. 아, 그래서 저렇게 열심히 땅을 쫓고 있네요. 아, 너무 예쁘네요.
새가 뭘 먹을까요? 응? 땅속에 벌레가 있을까요? 땅을 막 파고 있네요. 너무 예쁩니다. 무엇을 막 쫓고 있을까? 땅속에 벌레가 있나? 무슨 새일까요? 아, 날씨 너무 따뜻하다. 양지 쪽 진짜 따뜻합니다. 우와, 벌레 잡아먹나? 아, 부리가 너무 이쁘네. 진짜 이쁘다. 벌레 잡아먹나 봐요. 아, 수천 번, 수백 번, 수천 번. 정말 오래간만에 새 본 것 같습니다. 드문 새, 오, 지렁이 잡았는가 보다. 아, 지렁이 잡아먹나 보다. 아, 지렁이 잡아먹으려고 저렇게 땅을 쑤시는구나. 오, 맛나게 먹네. 아, 그래서 저렇게 열심히 땅을 쫓고 있네요. 와, 보약 먹고 있습니다. 와, 너무 예쁘네요.
최대한 크게 찍고 있습니다. 더 이상은 안 찍어지네요. 와, 지렁이 벌레, 땅속에 있는 지렁이 벌레들 먹고 있나 봅니다. 네, 잠깐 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오늘 최고로 날씨가 맑네요. 앙상한 가지만 남아 있습니다. 이제 봄이 되면 꽃을 필 겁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오늘 최고로 날씨가 맑네요.